안녕하세요. Cha Yong입니다. 이번에 얘기해 볼 주제는요, 바로 환생 시스템입니다. 전에 요청을 하신 분이 있어서 일단 이렇게 요청 강좌 목록에 넣었었는데요. 이게 막상 얘기하려고 하니 조금 암담하더라고요. 이 환생 시스템이라는 것 자체가 딱 정해진 것이 아니고 구현 방식에 따라 모두 다르잖아요. 때문에 영상을 만들기 전에 환생 시스템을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모든 종류의 환생 시스템을 구현해 보고 싶지만 그러려면 이 영상이 말도 안 되게 길어지겠죠. 그래서 저는 수많은 방식 중에 한 가지를 보여드리면서 하나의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보여드릴 환생 시스템에서는 플레이어가 환생 후에 레벨이 초기화되면서 보너스 능력치를 받게 됩니다. 이 시스템을 본래는 기초 강좌 영상에서 다뤘던 Hello World 프로젝트에 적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요. 기존 예제 프로젝트가 소실돼 버려서 어쩔 수 없이 새로운 예제 프로젝트를 이용해 이야기를 이어나갈게요. 프로필 창을 통해 능력치를 확인시키려면 조금 더 과정이 복잡해지니 저는 좀 더 심플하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선 구현된 부분을 보시면서 간략히 로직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 예제에서는 능력치 확인 NPC를 통해 자신의 능력치를 이렇게 확인 가능합니다. 대사창 이벤트에 변수 출력 방식을 사용해서 능력치를 표기했고요. 이렇게 선택지 이벤트를 사용해서 능력치를 올릴 수 있도록 해 놓았습니다. 물론 능력치를 올리면 여기 잔여 스탯이 줄게끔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능력치를 올린 후에 대사창이 바로 꺼지는 게 아니고 라벨 이동 이벤트를 이용하여 취소 버튼을 누르기 전까지는 계속 능력치를 올릴 수 있도록 해 놓았습니다.
우선 능력치를 올리려면 잔여 stat이 있어야 하니까요. 우선 레벨업을 시켜볼게요. 운영자 명령어를 사용해서 레벨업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exp99라고 쳐볼게요. 자, 이렇게 레벨업이 되면 레벨업 시에는 채팅 메시지를 하나 출력하도록 했고요. 레벨업마다 잔여 stat이 1씩 늘도록 했습니다. 자, 능력치를 한번 봐볼게요. 자, 레벨이 14, 잔여 stat이 14 이렇게 됐죠. 자, 능력치를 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수치가 바뀌는 거 계속 다 올려볼게요. 자, 이제 올리려고 하면 이렇게 잔여 stat이 모자란다고 하면서 대사창이 꺼지게 만들었습니다. 능력치 올리기는 우선 이렇게 간단하게 구현을 하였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환생에 대해서 설명드릴 차례네요. 저는 환생을 한번 할 때마다 레벨을 1로 초기화시키고 보너스 stat을 100을 주려고 합니다. 예컨대 첫 환생 때는 보너스 stat이 100, 두 번째 환생 때는 보너스 stat이 200, 세 번째 환생 때는 보너스 stat이 300, 이런 식으로 쭉 보너스 stat을 얻게 만들었습니다. 한번 환생을 시키고 stat을 확인해 볼게요. 역시 여기 NPC를 통해서 환생을 하도록 우선 구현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첫 번째 환생을 하였습니다. 보너스 stat 100, 이렇게 채팅창에 메시지가 뜨도록 해 놓았습니다. 한번 stat을 확인해 볼까요? 자, 이렇게 떴죠. 환생 수치는 1, 물리력 현재 7 올린 상태, 마법력 7 올린 상태, 잔여 stat은 87. 요거 다 더해 보시면은 정상적으로 수치가 뜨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14 더하면 101이죠. 원래 기본 1에다가 보너스 stat 100. 계산을 해보시면 정상적으로 뜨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이 테스트 플레이는 종료를 하고 이벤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능력치 올리기 NPC는 이렇게 구성을 하였습니다. 어려운 로직이 아니니까 예제 프로젝트를 추후에 보시면 금방 이해되실 거예요. 이렇게 구현을 했어요. 자, 그리고 이제 공용 이벤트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공용 이벤트. 저는 두 가지를 만들었어요. 하나는 레벨업 시, 하나는 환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레벨업 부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 공용 이벤트에서 여기 시작 조건에 레벨업 시를 선택하게 되면 레벨업마다 이 공용 이벤트가 실행이 되는데요. 여기서 레벨업 시에 stat을 주도록 하면 됩니다. 그런데 제 로직을 보시면 단순히 레벨업 시 잔여 stat을 하나 올려주는 게 아니고 뭔가 복잡하게 됐죠? 왜 이렇게 했는지를 설명드릴게요. 만약 대량의 경험치를 획득하여 레벨이 한 번에 10 정도 올랐다고 쳐볼게요. 그 경우 이 공용 이벤트가 10번 실행이 되는 게 아니고 딱 한 번만 실행이 됩니다. 이 경우 단순히 잔여 stat을 하나 올리는 이벤트를 넣게 되면 레벨이 단숨에 10이 올랐을 때 잔여 stat이 10이 아닌 1이 되는 이상현상이 일어납니다. 때문에 이와 같이 로직을 짠 거예요. 처음에는 잔여 stat을 자신의 레벨과 동일하게 해놓고 기존에 사용한 stat 값을 빼면 정상적인 잔여 stat이 나옵니다. 물론 여기에 자신의 레벨에 이렇게 3번 변수, 이게 바로 여기 환생 수치인데요. 이 환생 수치 곱하기 100, 거기다가 레벨을 더해준 값, 이 값을 잔여 stat으로 되게끔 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물리력 수치를 빼주고 마법력 수치를 빼주면 정상적인 잔여 stat 값과 변수 값들이 다 출력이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 한 번에 대량의 레벨업을 해도 정상적인 수치로 적용이 됩니다. 이제 환생 부분을 한번 봐볼게요. 먼저 플레이어 레벨을 초기화를 시키고 환생 수치 변수를 하나 올려줍니다. 여기 스크립트는 채창에 변수값과 메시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잔여 stat 변수에는 자신의 레벨 값에 환생 수치의 100배를 더해 주었습니다. 이렇게요. 이러면 현재 레벨에 해당하는 총 stat이 나오고요. 여기에 자신이 올린 물리력 stat과 마법력 stat을 빼면 정상적인 잔여 stat이 나옵니다.
이 예제 프로젝트는 추후에 따로 업로드를 해서 링크를 영상 설명에 적어 놓을 거니까요. 나중에 한번 찬찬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치를 계산하는 거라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천천히 생각해 보시면 아하 하실 때가 올 거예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ha Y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